안녕하세요. 분생관입니다. 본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통계학 강의는 수능을 앞둔 학생들이 알기 쉽게 이해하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열었습니다. 본 통계학 강의는 4번에 걸쳐서 하겠습니다. 제1강은 평균과 분산, 제2강은 확률 분포와 이산확률 변수, 제3강은 연속 확률 변수와 정규분포, 제4강은 추론. 이렇게 해서 전체 고교 과정을 담아보았습니다. 본 강의를 통해서 알면 쓸모있고 그리고 부담 없는 통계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1강인 평균과 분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1강의 학습 목표는 통계학이란 무엇인가, 자료 수집 절차, 평균과 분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먼저 통계학이란 불확실한 상황 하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료를 수집, 정리, 분석하는 방법론입니다. 자료는 일반적으로 숫자를 뜻하지만 최근에는 문자, 음악도 중시하고 있지요. 통계학이 왜 중요하냐 하면 통계학을 배우면 무엇보다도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컨대 추리 능력이나 확률적 사고를 확장할 수 있지요. 그리고 통계학은 다른 학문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 경영, 경제, 공학, 의학, 데이터과학 등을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계학은 기술통계학과 추리통계학 두 종류로 나눕니다. 기술통계학에서는 표본 자료를 요약, 서술, 다시 말해서 평균과 분산을 계산하거나 그림표를 그립니다. 추리통계학은 이 표본 지식을 가지고 모집단을 추측하죠. 통계학에는 우리가 대상으로 하는 것이 자료입니다. 요리사에게 식자재가 필요하듯이 통계학에서는 자료가 필요하죠. 자료는 사람, 사물, 사업 같은 관찰 대상에 대한 사실의 집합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예컨대 이름, 성별, 나이, 수량, 금액, 시간 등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이러한 자료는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이것에 답하려면 앞에서 잠시 언급했습니다만 우리는 모집단과 표본의 개념을 알 필요가 있어요.
모집단은 연구자의 관심 대상이 되는 전체 집단을 뜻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관심과 전체이죠. 가령 수능 관련 EBS 강의의 만족도를 조사하기 위해 모집단 고객을 설정한다면 막연히 시청자라기보다는 수능생 50만 명 정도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200~300명 정도의 표본 자료를 얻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정당 지지도 조사를 위해 전국 단위로 2, 3천 명 정도를 표본으로 하는 것을 보면 2, 300명은 그리 적은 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이 표본은 지역별 학생 수에 비례해서 뽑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모집단을 대표하겠지요. 그리고 모집단을 영어로 population이라고 적었습니다만 만일 인구로 해석이 안 되면 모집단으로 해석해야 의미가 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표본 자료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연구자가 손에 넣는 것은 표본 자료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료에서 우선적으로 하는 작업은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을 계산하지요. 우리가 이것을 통계량이라고 다음 화면에서 보겠습니다만은 다음 화면으로 가기 전에 표본을 우리가 조사하는 것을 기술 통계학이다. 그 다음에는 그걸 이용해서 모집단을 특성을 파악하는 그런 그 통계학을 추리 통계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지금 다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서는 통계량이라는 단어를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표본의 평균, 표본의 분산, 표본의 표준 편차가 말하자면 통계량이죠. 통계량을 영어로 statistic이라고 하고 통계학은 영어로 statistics S자를 붙였습니다. 이걸 보면 통계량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게 보입니다. 요약하면 통계학은 통계량을 계산하고 이를 이용하여 모집단의 특성인 모수를 파악하는 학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료를 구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것은 먼저 통계청 같은 기관에서 미리 만들어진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연구자가 직접 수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연구자는 우노피자 가게의 서비스 능력에 관해 연구하려고 합니다.
피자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은 맛, 가격, 서비스 같은 요인들을 중시하겠죠. 이 중에서 사장님은 이 서비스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 서비스 능력을 나타내는 변수로는 배달 시간을 선택했고요. 이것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보면 척도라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측정을 하는 규칙이 되겠습니다. 이 측정하는 규칙은 예를 들면 배달 기준 시간 40분을 정하고 빠르다, 느리다로 할 수도 있는 명목 척도라고 부릅니다만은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직접 시계로 시간을 잰 비율 척도를 사용했습니다. 비율 척도는 자연수나 소수점이 허용되며 연구의 질을 가장 높여줍니다. 이 하단에 지금 측정 결과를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 자료를 분석하면 서비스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no measure, no improve. 측정 없이는 개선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시험도 마찬가지겠죠. 비록 힘들지만 측정을 통해서 실력이 향상되고 발전되는 것입니다. 자료 수집 과정에서 명심할 단어는 변수이고 변수는 측정되는 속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자료가 모이면 이것을 우리가 자료 집합 또는 데이터 세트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한번 좀 여기서 읽어보겠습니다. 자료 집합은 특정 숫자가 몰려 있거나 흩어져 있는 상태를 보여준다. 예컨대 태풍 중심의 핵과 반경 주변 또는 벌집에서 여왕벌 근처에 벌이 몰려 있고 주변에는 흩어져 있다. 이렇듯 몰려 있고 흩어져 있고를 분포라고 부른다. 몰려 있고는 평균, 흩어져 있고는 분산으로 계산한다. 네, 그럼 먼저 우리가 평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균은 영어로 mean 또는 average라고 하죠. 평균은 계산을 할 때 측정치를 모두 합한 후에 표본수 n으로 나눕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이것은 특정 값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위치를 뜻해요. 중요한 의미입니다. 예컨대 반평균이 80점이라고 하면 그 점수에 학생이 가장 많이 몰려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평균치는 전체를 대표하며 일명 대표값이라고 하죠. 대표값에는 최빈값과 또 중앙값도 있습니다만 각자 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두 피자 가게의 주문 배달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물론 표본 자료죠. 여기서 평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노 자료를 보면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0, 50, 40, 40, 35, 45 이렇게 해서 우노의 평균을 40분임을 좀 쉽게 알 수 있지요. 다음에 도스 자료를 보면 35, 45, 40, 40, 40, 40. 네, 도스의 평균은 40분입니다. 그래서 두 피자 가게의 평균이 같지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배달 서비스 능력이 같다고 볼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인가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